어, 이거 저거 아니에요? 탱자?
생자.
그죠?
열렸어요.
탱자 열렸어요?
예.
아! <laughs> 아, 이런 탱자 가라사대. 탱자가 열렸네. 이게, 이거 엄청 이게 다 가시가 어마어마해, 이거. 가시가. 이거 가시를 뚝 따가지고. 옛날 어른들이 식사하실 때 저기 딱 하나 뜯어가지고 입 쓰시게 이렇게 딱 쓰시고. 야, 어쩌면 가시가 이렇게 크냐고. 뭐, 이거 뭐예요? 이거 둥글레 아니에요?
어, 둥글레도.
엄마? 어.
하늘 다니까 둥글레도 하는구나.
아, 그럼요, 어머니.
그렇지. 컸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아니, 우리 집 부원장님, 맞, 예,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예, 네.
아버지, 아버지. 우리 저 부원장님.
안녕하세요. 처음 뵙습니다.
어.
아, 안녕하세요.
아유, 예.
우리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부원장님이요.
앉으세요.
예.
예, 어머니 아버지
예, 아, 그러지.
예.
앉으시고, 네.
아유.
그래도 두 분이 굉장히 건강해 보이세요.
다리만 안 아프면.
<laughs> 그러면은 제가 저 무릎 좀 잠깐 볼까요? 한번 좀 일어나서 좀 걸어 보시겠어요? 어떻게 저쪽으로 한번 좀 걸어갔다 와 보실래요?
아, 걷는 거를.
천천히 천천히 걸어 보세요.
음.
그래.
아유, 참.
이게 디딜 때마다 이렇게 통증이 오거든요.
어.
내디딜 때마다.
다리가 이렇게 점점 휘어지는구나.
네. 네, 휘어져요.
음.
자, 무릎 좀 잠깐 좀 걷어 보실까요? 이렇게 하세요.
음.
예.
아니, 무릎이 부어 있는 건가?
다리가 이제 조금 휘어 있죠.
어. 아니, 그,
이게 이제 관절염이 생기면 다리가 자꾸 휘어요. 한번 일어나 보세요.
예, 이쪽, 아니, 이쪽이랑 이쪽에 부었죠?
이렇게 보시면 그래. 그래서 어, 부어 있기도 하고, 어, 또 이렇게 자꾸 O자형으로 휘어요.
예. 아, 그렇구나.
예, 그럼 안쪽으로 빨리 닳거든요.
이, 이, 이쪽이 되니까.
무릎이 아파서 힘을 못 쓰니까 허리에 부담이 많이 가서 또 허리도 아픈 거예요. 이게 이제 관절염이 생기면 그래도 아직까지는 거의 다 펴지시네. 이게 심하신 분들은 더 이제 무릎이 안 펴지는 분들이 있어요.
지금 아프신 거죠, 지금?
구부려 보실래요? 아? 예, 이렇게 아프고
아이고. 아니, 근데 어머니, 아프면 아프다고 얘기하세요.
서그럭 서그럭 그래. 이렇게. 왼쪽은 다 펴지질 않아요. 보면은 한 오 도에서 한 십 도 정도 잘 안 펴지거든요.
아이고, 표정이. 음.
이게 무릎이 연골이 다 다르니까 매끈하게 돌아가질 못하니까 다 걸리는 거야, 안에서. 음. 그리고 이제 이쪽 안쪽에 이렇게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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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깜짝이야.
아파요, 이쪽 자리가.
아이고.
예. 그리고 다 구부러지기도 힘들고.
그리고 이제 움직이면 서그럭거려 안에서. 이 연골이 닳아서 그래. 예.
아.
그래서 일단 통증이 시작된다 그러면은 주위 환경을 조금 변화를 시켜서 관절이 편안하게 만들어 주는 게 좋습니다.
주로 어머니들, 어머니가 어디 이렇게 많이 다니 움직이세요?
주로 뭐 여기 여기
음.
어, 아버님이 많이 신경 써주셨네요. 잘하셨어요, 이거는. 예. 이 정도 높이가 되면은 무릎 아프신 분들은 오르내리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음.
또 방에 방에도 여기
음, 음.
음.
아, 여기서 주무셔요?
아하.
예, 여기서
아, 여기서 생활하시는 거예요?
아, 근데 또 여기도 이게 턱이 이게 높네요.
예,
턱이 높아.
아하. 아이고, 이거 정말 문지방이 턱이 높네요.
음.
그래서
음.
들어오자마자 바로 여기 앉으시겠네. 그죠?
예, 예,
침대도 보면은 침대 받침대가 없이 그냥 이렇게 매트리스만 해놨어요.
예.
음.
물론 뭐 그냥 없는 바닥에서 생활하시는 것보다는 나은데 키가 낮으니까 일어나고 눕고 이럴 때 좀 더 많이 구부려야 되니까 그것도
아, 그게,
아, 그 선생님 말씀 들으니까 그러네.
힘들어요. 네, 네네.
이게 앉으면은 푹 가라앉았다 또 이러지 올라서고 이래 불편해요.
그렇죠. 네네. 한 요거 정도 높이 한 두 배 정도 되면은
그렇지.
예,
딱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근데 이쪽에도 식탁이신, 식탁인가요?
예, 여기 앉아서 이제, 예.
여기서 식사하시고? 어, 이게 식탁 높이가 조금 낮습니다. 조금 더 높아야 돼요. 그 의자에서 이게 낮은 식탁에서 식사하시려고 그러면은 목도 많이 빼야 되고 허리도 숙여야 되잖아요.
그러네.
그러니까 무릎뿐만이 아니고 허리나 목 이런 그 척추뼈에 안 좋아요.
그러네, 그러네.
식탁을 조금 더 높이시든가, 예, 의자를 또 낮추면 무릎에 또 영향이 많이 가니까.
아, 요 정도.
아, 젊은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조금, 예, 그죠.
똑같아요. 생활하는 거를, 생활 방식을 좀 변화시켜서 관절에 무리 안 주게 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예.
어, 어. 삼촌하고 아버지하고 같이 올라가.
어머님이 언제 제일 예뻐요?
커피 타다 줄 때.
커피 타다 줄 때만 좋다 그러지.
어머니 계세요? 저희 갔다 올게요.
네, 잘 갔다.
예, 아버지, 지금 우리 뭐 따라가는 거예요?
곤도레라고 들어보셨어요?
예, 곤드레.
네.
어디 있어요, 곤드레가?
아, 그게, 요, 요, 이게 곤도레예요, 이게.
아,
아, 이거요?
아,
거네, 그죠?
아, 이거.
씨를 받아가지고 여기다 뿌린 거예요.
예.
요 정도에 자르면 돼요. 요, 요 종 쓴 거.
아.
요, 이게 다 종 쓴 거거든요.
좀 쓴 건 뭐야?
종이 섰다.
아, 이 종, 종, 이게 대,
그렇게 얘기해.
어,
대가
대가 든 거.
줄기가 섰다고.
섰다는 거.
예.
아, 원장님 이런 거 많이 해보셨어요?
어, 요새 많이 해봤어요.
요새. <laughs> 잘할 때는 안 해보시고.
아, 예.
음.
아, 더덕이에요, 그게.
더덕밭도 한번 가볼까요?
그래요.
응. 아, 이거 엄청 많이 심으셨네요.
저 할머니하고 둘이 심었어요.
이거를요?
어.
그럼 누가 더 많이 심었어요?
아, 할머니 다. <laughs> 나는 이 입으로만, <laughs> 입으로만 하는 거야.
아니, 할머니, 아니, 어머니 무릎이 아픈데 입으로만 시킨다고요?
<laughs> 아니, 저 깔,
어머니 무릎이 고장 날만 하네.
그래도 고맙다는 얘기는 하세요?
아, 고맙다 그러지. 고, 잘못하면은 <laughs> 또 막 뭐라고 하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그 다 시켜놓고 고맙다 그러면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그래도, 그래도 해요. <laughs> 여보, 할멈, 같이 일을 해도 나보다 더 많이 해서 고맙소. 앞으로 잘 해줄게요. <laughs>
우리 원장님 저 지금 칼을 드셨다는 게 집도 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러, 그렇게 되죠.
이제 참,
예, 예, 홈이 없으니까 그냥.
칼로다가 이렇게 해서
호미를 안 가져와서 그래. 예, 이제 그걸 잡아들이면은, 에이,
야, 근데 확실히, 예, 신중하시네요.
어, 이렇게 끊고,
음, 이게, 예.
어, 어.
아, 더덕이 나왔네.
삼 년 정도 자란 거구나, 이게.
오,
요게,
예,
네, 뿌리가 실하네요. 그래도.
요게
예, 맞아요.
음.
육질이 좋아.
음.
쪽파도 캐봤고.
<laughs>
그냥 봐서는 모르겠네. 거들빼기인지 뭔지.
맞아요.
그러면 끓지.
아.
음. 수박. 근데 이것도 우리 또 우리 어머니 무릎 아프신데 또 이거 하고 계시네? 썰어요?
예.
어, 그렇지.
어. 그 다음에
응.
들기름이랑 소금이랑 섞인 거를 거기다 부어 넣어.
여기다 놓고,
예.
쳐서 버무려서.
놓고.
오.
모르겠다.
아, 맛있겠어요.
아,
아유.
그러게요. 묵.
도토리묵도 그렇고 두릅도 그렇고, 이야, 두릅이 아주 먹음직스럽네.
그러게, 어머니, 어, 이거 주, 묵 직접 쓰신 거예요?
삼, 삼촌 오면, 예, 삼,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네, 아이고, 잘
예.
드세요.
아,
먹겠습니다. 네.
너무 약소해서.
야, 곤드레.
야, 굉장히 맛있네요, 아주.
그죠?
맛이 없어도 맛있다고 그래도 그래도 그만.
음,
예?
<laughs>
맛있으니까 맛있다 그러죠?
맛이 없어도 맛있다고 그러더구만.
자, 어,
어디, 어디, 어디.
곤드레밥이 정말 맛있네요.
곤드레 밥 한번 먹을까? 예.
네,
음,
음!
네.
어, 좋아요.
요게,
아니, 직접 따서 양념해서 가마솥에 끓이니까 이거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예.
맞아요.
아,
이야, 이거 대단하네.
음. 도토리가 얼마나 탱글탱글한지.
<laughs>
그래서 저기다 갈아가지고
예.
저 믹서기에다가
와,
걸러서
갈아서 집에서 한 거예요.
와.
갈아서 집에서 녹말 내가지고
예.
어,
가라앉혀서
말려서 이렇게 쑤는 거예요.
도토리 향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예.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음,
우리 동네 자연산 두릅.
음,
음. 아,
음,
다 맛있네, 다 맛있어.
음, 음.
다리 수술해가지고 깨끗하게 나면 뭐 먼저 하고 싶으세요?
여행 가고 싶지.
어디?
저 남해를 안 가봐서.
이제 무릎 치료하고 수술해서 좋아지시면은 여기저기 그동안 마음에 담아두셨던데 자꾸 많이 돌아다니시고 그렇게 다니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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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았습니다.
그래야 더 행복해지실 겁니다.
그럼,
예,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꽃길만 또 걸으시고.
예,
아,
네.
감사합니다.
꽃을 다 밟고 다니시겠네, 이제.
윤택 씨도 고맙고, 원장님도 고맙고.
<laughs>